뭐야 저건? 누구세요? 다른 인물인데 아예? 선배와 고기를 먹기로 약속한 날이 왔다. 고기! 선배와 화해도 했고 그런 의미에서 이번엔 정말 잘하는 모습을 보이고 싶었다. 고기! 주호야 나왔어. 흠, 오, 의상 봐. <laughs> 새로 산 의상들 입고 있네요. 주호야. 흠. 서주호! 아, 왔어. 뭐야, 뭔데 그렇게 당황해. 뭐하고 있었는데 뭐 재밌는 거 있어? 주호 핸드폰 쪽으로 고개를 내, 살짝 내밀자 아무것도 아니라며 핸드폰을 가방에 넣어버렸다. 뭐요, 수상하다. 막 이상한 거 보고 있었던 거 아니야? 응? 뭘 보고 있었길래. 뭐야, 눈에 졸음이 가득한데. 아, 이상, 이상한 거 보느라 못 잔 거 아니야? 어떻게 알았지? 아니거든? 공부하고 자료조사했거든? 선배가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다고 알려주셔가지고. 넌 뭐하고 있었어? 얼핏 보니까 여자 이름인 것 같던데. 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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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부. 너 설마 어제도 밤샜어? 말 돌리는 것 봐. 음, 완전 샌 건 아니고 그래도 세 시간은 잤지. 학교 재밌어. 엄청 열심히 하네. 재밌지 않아. 어렵고. 그래서 더 열심히 하는 거야. 못해서. 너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 선배라는 분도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이 노래가 나만 알기엔 좀 아깝네. 그래도 오늘은 알아주시지 않을까? 오늘은 진짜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그리고 나 나름 얼마 전에 화해도 했어. 와, 진짜. 어, 근데 아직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오, 오늘 완전히 화해할 거야. 응, 꼭 화해했으면 좋겠다. 오늘 고기 사 먹기로 했죠. 밥은 먹었고 밥 대신 잠을 선택했지. 하지만 괜찮아. 왜냐면 오늘 선배랑 고기 먹기로 했거든. <laughs> 열심히 한 이유가 있었네. 와, 모자를 벗는 동작이 있네, 여기. 그래, 앞머리 저렇게 올리기 힘드니까 모자 쓰고. 어, 어? 나 서주한테 미리 검사 받을까? 네가 확인해주면 좀 더 완벽해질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칠천 원짜리 의상인데요. 서주, 서주 옷이 훨씬 예뻐. 서주 이천오백 원이잖아요, 저거. 어이없네. 어, 근데 내가 보면 알까? 알걸? 서주는 원래 다 아니까. 주인공 의상 중에 이쁜 거 별로 없어요, 이번 작은 어째. 그 토끼 의상이 있긴 있는데 그거 겁나 비싸. 패키지 상품이라서. 더러운 놈들. 더러운 상술. 주호에게 검사받고 싶은 마음. 사실 자랑하고 싶은 마음으로 가방에 넣어두었던 노트북을 열었다. 그런데 말도 안 돼. 한양님 안녕하세요. 일진에게 찍혔을 때 후속작 맞습니다. 일진에게 반했을 때 대학생이에요. 배경이. 왜, 왜 그래? 나 파일이 없어. 내가 찾아볼까? 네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해도 내가 찾으면 나올 때가 있으니까. 안 돼. 남의 하드디스크 막 뒤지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난 누가 내 하드디스크를 누군가 뒤진다고 생각하면 끔찍하다 진짜. 응, 제발. 그러나 결국 파일을 찾지 못했다. 파일이 날라갔어. 내 꿈도 날라갔어. 나 혼나겠지. 얼마나 날 한심하다고 생각하실까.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게. 지워졌나봐. 방법을 찾아보려고 했지만 찾지 못했고. 나 이제 가봐야 돼. 괜찮아? 내가 잘못한 건데 누굴 탓하겠어. 나 진짜 이번 기회에 덜렁거리는 습관 좀 고쳐야 되는데, 그치? 복구를 못해줘서 마음이 불편하네. 거봐, 나도 못하는 거 많다니까. 괜찮거든. 서주호 자책하기 전에 빨리 도망가 버려야겠다. 응, 이따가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고 연락 주고. 이따가 혼나고 오면 같이 저녁이나 먹자. 아, 근데 나 저녁에는 아, 약속 있는데. 아, 그래? 아니야, 내가 미룰게. 잠깐만. 아, 아니야. 미루지 마. 그럼 너무 민폐야. 그리고 생각보다 내가 많이 안 혼나, 혼, 안 혼날지도 모르잖아. 그럼 나 다녀올게. 주와 헤어지고 사람들과 모이기로 했던 강의실로 왔다. 왔는데 들어갈 수가 없어. 다행히 아무도 아직 안 온 것 같은데. 선배한테 오늘 중요한 일이 생겼으면, 그래서 못 온다고 했으면, 그랬으면 좋겠다. 왜 그러고 서 있어? 아, 깜짝이야. 안 들어올 거면 말고. 저, 그게 속도 모르고 강의실 안으로 혼자 들어가 버리는 선배의 뒷모습을 보니까 더 못 들어가겠다. 현부, 진짜 안 들어와? 네. 결국 선배의 단호한 표정에 못 이겨 쭈뼛거리며 강의실에 들어와 앉았다. 다른 선배들이 늦네요. 아, 혹시 다들 바쁘신 건 아닐까요? 그럼 미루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가만히 앉아있어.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네. 선배가 내 옆자리에 핸드폰과 가방을 내려놓자마자 밖으로 나갔다. 근데 선배는 생각보다 오래된 휴대폰을 쓰는구나.
알면 알수록 첫인상이랑 다른 면이 많은 것 같기도 해. 아, 내가 이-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 본능적으로 조금이라도 덜 혼날 수 있는 쪽으로 머리를 굴린 나는 선배가 잠시 발이, 자리를 비운 사이 자저, 자료를 서치했던 경로의 기억을 드문드문 더듬어 인터넷 창을 뒤지기 시작했다. 제발 선배가 늦게 오게 해주세요. 배가 아프게 해주세요. 그렇게 열심히 마, 빠르게, 빠르게 마우스를 움직이고 있을 때. 잠깐, 현부 현부 하던 거 스톱. 어, 딱 걸렸다. 너 뭐 하냐? 아, 그게 선배님은 걸음걸이도 남다르시네요. 발걸음 소리가 하나도 안 나요. 엄청 신기하다. 뭐라고? <laughs> 엄마야. 당황하기만 하면 헛소리가 튀어나오는 내 입은 어떻게 나이가 들어도 어쩜 이렇게 한결같을까? <laughs> 복사까지만 하고 붙여넣기를 하지 못해 키보드 위에서 혼란스러워하던 손을 살짝 움직여 컨트롤 C V를 살짝 눌렀다. 복사 붙여넣기! 스톱. 어찌나 귀신처럼 알아차리시는지. 너 설마 지금 자료 찾아? 아니요, 그게요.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제가 자료를 날려가지고. 뭐? 내가 지금 잘못 들은 거지? 아니요, 선배님 자료는 아니고 제 자료를 날렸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네 자료. 당장 며칠 후가 제출인 건 알고 있지? 네. 선배의 말문이 막혔나 보다. 정적이 흘렀다. 쥐잉. 그때 선배가 책상에 올려주었던 핸드폰이 일정한 간격으로 울리기 시작했다. 전화 받아. 저 아니고 선배한테 온 건데요? 누구? 받지 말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야, 누군데 받지 말 것이라고 되어 있는 거야? 그런 사람 한 명씩 있긴 있죠. 아, 언제나 그러냐는 듯 아까의 차가운 표정으로 돌아왔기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왜 안 받아요? 글씨 못 읽었어? 스팸이야. 신경 쓰지 마. 아, 스팸. 스팸 먹고 싶다. 저 스팸 받았어요. 예, 저 스팸 여덟, 저 스팸 아홉 개 선물 받음. 완전 행복함. 근데 그 중에 두 개를 먹어가지고 지금 일곱 개밖에 안 남았어요. 슬프죠. 그나저나 너 늦어서 미안. 수업이 조금 늦게 끝났어. 더 늦기 전에 얼른 시작할까? 이따 마저 얘기하자. 이번 시간은 너 알아서 잘 해결해. 너 모르니까. 네. 때마침 들어온 다른 선배들로 인해 혼나는 건 여기서 멈출 수 있었다.
그럼 이 작품에서 이 부분은 어떻게 정리해봐야 할까? 아, 그건 제가 생각해봤는데요. 어? 그래도 며칠 열심히 한 보람이 있었는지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도 많았고 하는 말도 알아들을 수 있었다. 중간중간 나는 생각나는 것들을 몇 마디 했더니 나를 슬쩍 쳐다보던 선배가 나와 눈이 마주치자 바로 눈을 돌려버렸다. 다들 오늘도 수고 많았네. 조심히 들어가고. 얼른 도망가야지. 넌 잠깐 나랑 남아서 나랑 이야기 좀 해. 아, 네. <laughs> 어느새 어두워진 강의실에 둘이 앉아있는데 아무 말 없이 나를 쳐다보기만 한다. 어색해 뒤... <laughs> 죽을 것 같아. <laughs> 내가 너를 왜 도와주고 있는지 모르겠어. 죄송합니다. 선배는 좋은 마음으로 헤매고 있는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데 내가 그만큼 제대로 해오지 못하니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다. 아, 더워. 왜 자꾸 신경 쓰, 쓰이게 만들어? 다음부터 정말 안 그럴 거예요. 이번엔 진짜 평소보다도 더 열심히 했는데. 그때 조용한 강의실에서 다시 한번 진동소리가 일정하게 울려 퍼졌다. 받지 말 것. 또 왔네요. 또 스팸이야? 핸드폰을 집어들고 안 그래도 나 때문에 열이 받는데 욕, 욱하는 마음으로 전화를 받아 화를 낼지 잠시 고민을 하는 것 같던 선배가 홈버튼을 눌러 진동을 꺼버렸다. 결국 선배와 난 화해할 수 없는 운명인 건가? 저 사람 누굴까요? 뭔가 중요한 인물인가 본데? 아니면 무슨 말이라도 던져볼까? 하... 근데요, 선배. 저희 오늘 고기 먹어요? 뭐? 하! 아, 아니에요. 미쳤나봐. 배가 고프니까 말이 막 헛나오나봐요. 아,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선배가 말문이 막힌 듯 말을 잇지 못했다. 아니, 근데 약속은 지켜야죠. 고기 사준다고 했잖아. 그래, 내가 생각해도 이렇게 어이가 없는데. 얼마나 어이없을까? 진짜 내가 얘랑 친하게 지내야 돼, 말아야 돼? 죄송합니다. 정신줄을 놨나봐요, 제가. 뭐라고 혼내셔도 저는 할 말이 없어요. 약속은 지켜야지. 그, 그런데 선배의 입에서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대답이 나왔다. 좀 닮긴 했네. 네? 내가 알던 사람이랑 닮았다고. 얼굴이 그렇게 닮았어요? 아니, 얼굴 말고. 내 말에 한쪽 입꼬리를 당겨 웃던 선배가 아까보다 조금 누그러진 눈빛으로 말을 건넸다. 참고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야. 아, 싫어하는 사람인가? 그래서 날 그렇게 못마땅해 했나? 후배님, 배고파?
조금요? 아, 근데 참을만 해요. 고기 안 먹어도 돼요. 진짜예요. 됐다. 오늘은 이만하고 고기나 먹으러 가자. 흥, 고기. 네, 정말요? 그래, 이 뒤숭아. 뒤숭이는 뭐야? 뭔 뜻이야? 그 뒤숭이가 뭐예요? 너 국문학과라는 게 그것도 몰라? 뭐, 순우리말인가? 잠깐만요. 검색 좀 해보고 올게요. 됐어. 사투리 같은 거야. 그냥 칠칠 맞다고. 사투리도 공부해야 하나요? 몰라. 가자, 뒤숭아. 뒤숭이라니까 되게 어감이 안 좋네요. 뜬금없는 말에 혼이 날 줄 알았는데 다행히 오히려 선배는 화가 풀린 듯 했고. 아, 고깃집 별로 안 좋아요. <laughs> 불판이 이게 뭡니까? 고기 불판이. 이것이 평소 대형 선배와 자주 오는 맛집이라며 나를 데리고 왔다. 따다담. 주호야, 나 고기 먹는다. 너 마음 편하게 편하게 약속 다녀오라고 말해준다. 나도 고기 먹고 있거든. <laughs> 배신자! 고기 먹는데 왜? 다행이네. 그럼 선배랑 백 퍼센트로 화해 꼭 하길. 뭐야, 괜한 걱정이었구만. 현부, 내 앞에서 핸드폰 하지 마. 죄송해요. 친구한테 전할 말이 있어서. 이게 휴대폰 게임인데 어떻게 휴대폰을 안 하나요? 근데 <laughs> 나 그거 진짜 싫어해. 사람 앞에 앉혀두고 다른 사람이랑 핸드폰 하는 거. 나랑 화해하고 싶으면 참고해. 화해라니 이 세상에. 넵! <laughs> 그럼 너, 근데 너 다른 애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밥 얻어먹고 다니냐? 얻어먹으려고 그런 건 아닌데. 맞아. 그리고 선배가 먼저 사주신다고 했어서요. 지나가는 말이었을 수도 있는데 굳이 그 자리에서 날짜까지 잡으면서 확답을 받아내는 게 누구더라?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어떡해요. 다음날 되면 선배가 다시 호랑이 선배가 될 것 같은 기분인데. 호랑이? 그럼 너 오늘도 나 호랑이 같다고 생각했겠다. 아닌데요? 말, 말 더듬는 거 보니까 맞구만 뭐. 사실은 조금? 그래서 다른 일 학년들은 선배들한테 밥 사달라고 난리던데 넌 누구한테 얻어먹었냐? 저요. 저 안 먹, 안 얻어먹었어요. 그런 것도 못 얻어먹고 뭐 했는데. 그런 거 잘 못해가지고 그래갖고 제가 밥을 좀 가리거든요. 이 나이 먹고 그런 것도 못 배우고 뭐 했어. 빌 붙는 거? <laughs> 그럼 선배는요? 선배는 몇 명이나 사주셨는데요? 그건 알아서 뭐 하게. 아니 뭐 그냥 대답하기 싫으시면 안 하셔도 되고. 한 명도 안 사줬어. <laughs> 진짜요? 왜요?
나도 낯가려. <laughs> 낯가리고 뭐고 사람들이 안 달라붙는 거지. 뭐 사달라고 하겠어. 아, 그만 떠들고 먹어라. 식는다. 내 쪽으로 잘 구워진 고기 몇 점을 선배가 내 쪽으로 밀어주길래 몇 점을 선배 쪽으로 밀어줬다. 얼음 먼저. 응? 그럼 잘 먹겠습니다. 고기를 먹으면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선배와 팔십 퍼센트까지는 화해를 한 것 같아 기분이 좋아졌다. 또 지성이. 센세, 나 한 시간째 이것만 보고 있어. But 노히에, 노이해라고 한다. 뭐라는 거냐? 이건데 지성이 답답해서 숨이 안 쉬어지는 중. 에스이에스 팔이팔이. 아이고 지성아, 에스이에스 아니고 에스오에스인데 멍청이가. 기본 상식도 부족한 친구예요 쟤는. 선배, 저 잠깐 화장실 다녀와도 돼요? 어, 다녀와. 휴대폰 하지 말라고 경고하기도 했고 전화로 설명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잠시 밖으로 나왔다. 그런데 지성이와 통화를 끝내고 몸을 돌린 순간 마주친 사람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서주호! 어? 서주호가 나오네 여기서. 왜 갑자기? 현부 현부. 이름이 현부 현부야. 니, 니 이름이 진짜 현부 현부니? 아니. <laughs> 너 여기에 있었어? 아, 응. 너도? 근데 왜 몰랐지? 넓어서 발견을 못했나봐. 내가 입구랑 등지고 앉아있기도 했고. 근데 왜 혼자야? 설마 혼자 왔어? 아니, 그게 친구가 먼저 갔어. 급한 일이 있었나봐. 졸린가봐요, 서주호가 좀. 그렇구나. 그 선배랑 화해는 잘 했고? 어, 근데 아직 팔십 퍼센트 정도? 왜 그렇게 안절부절이야, 근데? 아까 급하다고 간 친구가 내가 필요하다고 연락이 와서. 아, 그래. 내가 괜히 시간 뺏은 거 아니야? 얼른 가봐. 응, 이따가 연락할게. 주호는 정말 급한 일이 있는 사람처럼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려가 버렸다. 그리고 다시 가게로 들어왔을 땐, 야! 선배. 진세이. 진세이 뭔가 무림 고수 같은 이름이야. <laughs> 세상에 천수넘은 다 끌어모아 태어났을 것 같은 예쁜 외모를 한 여자가 내 자리에 서 있었다. 누구니? 여기가 진짜 맛집이긴 한가 보다.
나오네요. 아는 사람들은 다 마주치네. 진세이. <laughs> 진세이라니까 뭔가 <laughs> 일본 사람 같잖아. 어? 일본의, 일본의 무림 고수 같잖아. 무슨 사무라이 이름 같잖아. 전설적인 사무라이 이름 같잖아. 진세희죠. 세희. 발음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예. 진세희가 아니고, 예. 잘 지냈어요. 너, 그런데 단순히 아는 사람을 만났다고 하기엔 선배는 마치 귀신이라도 본 것 같은 얼굴이었다. 뭐야, 만나선 안 될 사람이라도 본 것 같은 얼굴인데. 네가 왜 여기에 있어? 저 요, 오늘 여기서 소개팅 했거든요. 소개팅? 그냥 어쩌다 보니까. 언제나 이성적이라고 생각했던 선배의 얼굴엔 낯선 표정이 가득했다. 여자의 시선이 선배의 핸드폰으로 꽂혔다. 뭐야, 선배. <laughs> 아직도 핸드폰 이거 써요? 그냥 바꾸기 귀찮아서. 와, 그럼 번호도 안 바꿨겠네요. 뒷자리 공칠공육. 아, 그게... 확인해봐도 돼요? 내 번호도 알려줄 겸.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낸 여자가 어딘가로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 하이톤으로, 하이톤 내기 되게 힘들다, 진세이. 네. 나는 번호 바뀌었거든요. 바뀐 번호로 전화 몇 번 했는데 안 받더라도, 안 받더라고. 잠시 후 선배 핸드폰에서 진동이 울리기 시작했다. 받지 말 것. 뭐야, 저게 진세이야? 근데 선배의 성격에 모르는 번호는 안 받을 것 같긴 해요. 선배를 보며 예쁘게 웃는 여자와는 달리 선배의 표정은 평소보다도 더욱 굳어 보였다. 악역인가? 그래도 같은 번호로 여러 번 걸려오면 한 번쯤은 받아줄 거라고 생각. 그리고 뒤늦게야 핸드폰에 떨어오는 이름을 본 여자의 표정 역시 함께 굳어지기 시작했다. 받지 말 것. 아. 아니 뭐 특별히 나쁜 캐릭터인지 어쩐지는 안 나왔는, 안 나와가지고 뭐라 할 수가 없네요. <clears throat> 그럼 내 번호는 어떻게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옆에서 이 상황을 목격하던 나는 직감적으로 깨닫게 되었다. 이 여자는 한때 선배의 여자친구였던 사람인가 보구나. 물기가 올라온 눈으로 선배를 노려보던 여자의 시선이 이번엔 나에게로 향했다. 그럼 이 옆은 누구예요? 에이, 설마 여자친구도 아니죠? 아, 저는요. 맞아. 아! 거짓말. 네가 상관할 일이야? 소개팅 했다며. 잘 되면 좋겠다. 어떻게, 어떻게 상관을 안 해요? 잠시만요.
선배는 나랑은 다르지. 선배는 나 좋아했잖아. 뭐라고? 아무튼 난 안 믿어요. 선배가 어떻게 날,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좋아해. 선배는 못 그래. 선배의 눈동자가 다시 한번 길을 잃은 것처럼 불안하게 흔들렸다. 언젠가 내가 이 학교에서 처음 와서 길을 잃고 헤매었던 날처럼. 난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laughs> 뭐야 이게! 나의 매력도에 따라 이어질 이야기가 달라지게 됩니다. 생각보다 낫네 매력도가. 에? 에이, 제가 돈을 좀 쳐발라가지고 이제 매력도에선 이기죠. 근데 솔직히 오른쪽이 더 예쁜데? <laughs> 아니 솔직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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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세이가 더 예뻐. 에? 저, 저는 겁나 비싼 옷까지 사갖고 입은 건데. 자, 갑시다. 스토리 진행하기. 그냥 가면 돼요. 그래, 그럼 믿지마. 선배. 현부야, 나가자. 선배. 선배는 지난날 내가 이 학교에 시험을 보러 왔다가 길을 잃고 헤맸던 그날처럼 다시 한번 나를 향해 한쪽 손을 내밀었다. 아, 한 번만. 그래요, 나가요. 한 번만 그 여자친구인 척을 해달라는 얘기죠. 다시 한번 그 손을 잡았다. 음, 고맙다. 빚 갚은 거예요. 빚? 예전에 이 학교에서 시험 보러 왔던 날 선배 덕분에 다행히 제 신학관에 들어가서 시험 볼 수 있었잖아요. 아, 맞다, 그랬지? 전 이 학교 말고 다 떨어졌어서 선배 아니면 고삼 한 번 더 할 뻔했거든요. 그래서 선배 보고 고마워서 뭐라도 드리고 싶었는데 워낙 저를 안 좋게 보시니까. 신캐릭터가 역시 주요 스토리랑 비중이 큰 것 같아요. 만약 내가 널 보고 아는 척했다면 뭘 해주려고 했는데? 요거요. 어, 이제 주네. 사탕. 유통기한 다 지났겠다. 후배님, 그게 이걸로 돼? 지금 보니까 좀 그렇긴 한데 그 대신 오늘 선배님 구해드렸으니까. 뭐, 퉁치자고? 네, 끄덕끄덕. 근데 네 남자친구한테 미안해서 어떡하냐? 아, 예전에 제 남자친구가 아직 남자친구가 아니었을 때 심지어 저랑 많이 친했던 사이도 아니었는데 남자친구였던 적을 해준 적이 있어요. 멋있는 친구네. 그래도 걔고, 걔도 빚지고 사는 거 못 견뎌하는 성격이라. 그래서 아마 이런 상황이었다고 하면 이해해줄 거예요. 아, 지금 보니까 나는 진짜 널 완전히 오해하고 있었구나 싶다.
후배님, 미안하다는 의미로 사주려고 했던 고기 다 못 먹고 나서 어떡하냐? 그러게, 고기 다 못 먹었어? 진세이가 먹고 있는 거 아니야? 괜찮아요. 그럼 떡볶이라도 먹을래? 아, 맞다. 나 분식 먹고 싶었는데. 내일은 꼭 진짜로 분식을 먹겠어. 어, 저기 떡볶이 포장마차 있다. 아, 발음 어려워. 그래도 저 아까 잘하지 않았어요? 아, 그건 기특하더라. 열심히 했다는 게 거짓말은 아니구나 했어. 그게 끝? 그럼 뭘 어떡하라고. 칭찬해주세요. 내가 왜, 뭐 예쁘다고 칭찬해줘? 저는 원래 칭찬받으면 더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실황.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해도 만든다잖아요. 그래서 <laughs> 네가 지금 고래란 거야. 고래는 아니고 거북이? <laughs> 거북거북. 네. 고래그 거북은 거북거북이다. 네. 갑자기 왜 거북이? 제 별명이 꼬북이거든요. 고등학교 때부터. 제 별명이 진짜 꼬북이에요. 근데 요즘은 진짜 거북이 된 것 같아요. 여기는 사람들 다, 다른 사람들보다 다 느리고 잘 못하는 것 같아서. 알면 됐다. 칭찬해달라니까. 그래, 잘했어. <laughs> 처음 받아보는 칭찬에 터져나오는 웃음을 주체하지 못해 실실거리고 있는데 평소와 달리 표정이 조금 누그러진 선배가 평소보다 좀 더 살짝 너무 나그사이 많이 야, 닮았지. 하품이 한도 끝도 없이 나오네. 네? 설마 내가 아까 전에 닮았다고 했던 사람 쟤야. 아, 정말요? 별로 안 닮았던데요? 아, 닮은 것 같기도 해. 근데 스타일이 근데 더 좋아. 솔직히 솔직히 걔가 더 예뻐. 진세이가 엄청 예쁘시던데. 얼굴도 나보다 훨씬 예쁘고. 그러게요. 키도 훨씬 크고. 그런가? 날씬한 저 여자가 도대체 어떤 면에서 나랑 닮은 곳이 있을 수 있다는 걸까? 부정할 수가 없다. 얼굴 말고. 그럼 뭐가 닮았는데요? 성, 성격이, 그리고 행동이. 아니다. 모르겠어. 뭐라고 말할 순 없는데 그냥 그런 기분이 들어. 선배, 넌 그러지 말아라. 좋으려면 끝까지 좋든가, 나쁘려면 처음부터 나쁘든가. 둘 중 하나만 하라는 소리야. 뭔가 배신을 했나봐, 진세이가. 예, 뭔가 잘못했나봐요, 진세이 쪽이. 그래서 헤어졌나봐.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상처 안 받는다. 어딘가 저 여자와 선배 사이에 특별한 사연이 있는 것 같긴 한데.
감히 내가 넘겨짚으며 아는 척을 하는 것도 위로의 말을 건네어서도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듣고만 있었다. 후배님, 그럼 이제 네가 말해봐. 나는 너랑 앞으로 친하게 지내야 돼, 말아야 돼? 네, 안녕히 가세요. 어, 대답하라고 물어본 건 아니야. 화해하자, 후배님. 선배가 다시 한번 화해의 손을 내밀었다. 그래요. <laughs> 드디어 선배와 완전한 화해를 했다. 그렇다고 봐준다는 건 아니야. 아, 그런, 그런 좀. 네. 선배의 또 다른 모습과 비밀 하나를 알게 된 것 같은 날. 선배와 가까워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그런 날이었다. 또룡. 보상으로 이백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이백 골드라니요. 너무 짜다.